안녕하세요. 여기는 제 개인 작업실이고 오늘 주예인 씨 곡 지금 정규 앨범 작업하고 있는데 그거 좀 이제 같이 하고 있는 거 아마 오늘 그렇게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음, 지금 정우가 저렇게 열심히 손으로 핸드폰 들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잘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안 흔들리지? 아니, 오케이. 아, 말해도 돼, <laughs> 정우야. 말해도 돼. 저 여기 개인 작업실, 제 작업실인데 제가 얼마 전에 꾸몄어요. 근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막 보시겠지만 조명이 반짝반짝 계속 바뀌면서 여기 원더풀 요것도 있어요. 제가 이거 해놨어요. 어, 그래서 나름 신경 써서 제가 잘 꾸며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주예인 씨 곡 작업할 건데 되게 어쿠스틱한 곡인데 뭐 이제 굳이 처음에 얘기를 하자면은 어, 피아노랑 이제 목소리로 이제 가이드를 보내주셨는데 그냥 곡이 되게 괜찮아요. 곡이 좋아요, 진짜. 곡이 좋아서 되게 힐링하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음, 뭐랄까, 음, 음색이 진짜 예쁘세요, 주예인 씨가. 물론 음원으로 다른 곡들을 들었을 때도 그렇지만 이 정도일지는 몰랐거든요. 근데 작업을 하면서 계속 듣다 보니까 그 무드랑 목소리, 음색이 너무 잘 어울려서 좋은 것 같아요. 음. 기대가 돼요. 다만 지금 제목을 몰라서 <laughs> 어, 가사도 다 있는데 제목을 몰라서 어떤 제목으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음, 아, 기대가 되네요. 지금 아직 드럼하고 어쿠스틱 기타 메인 뼈대들을 작업을 해놓은 상태고 지금 베이스 녹음하고 나머지는 이제 차차 어, 피아노랑 나머지 일렉 기타 이런 거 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끊어도 돼 이제.
날 혼자 남겨두고 나와 걷다가 문득 정신이 들어 생각을 해봤어. 결국 이런.
인사 좀 해줘봐.
어떻게 인- 뭘, 뭘 무슨 인사예요?
<laughs> 그냥 저희 블라인즈에서 같이 베이스를 치고 있는 이정호입니다.
저는 <laughs> 잠시만요.
야, 야, <laughs> 멘트 정리해야 돼?
멘- 멘트 정리 좀 하고. <laughs> 예. 어떻게 하라고? 이- 이것 좀 안 들렸어 갖고 잘.
아, 그래?
예.
아, 그냥 얘기하면 돼.
아, 안녕하십니까. 블라인즈에서 베이스를 치고 있는 이정우입니다.
지금 뭐하러 왔죠?
어, 저 베이스 녹음하러 왔습니다.
아니, 그건 아는 거고 베이스 치는 사람이잖아. <laughs> 그건 아는 거고 베이스 치는 사람이잖아.
아, 그쵸. 어, 상훈이 형 카트 도와주러 왔어요.
아, 맞아요.
<laughs> 아, 예.
제 거 엘투 라이센스로 따줬어요.
아, 그거 대리는 불법인데. <laughs> 아, 예.
대리운전했죠.
이게 게임 대리는 법적으로 불법이라.
아, 그런가?
<laughs> 예, 모자이크를 <laughs> 예, 해주시면.
아, 오늘 누구 거를 치러 왔죠?
오늘 주예인님 곡을 치러 왔습니다. 치러 왔어요.
어, 맞아. 근데 아직까지 우리는 곡 제목을 몰라.
예.
제목을 얘기할 수 없어.
아, 예.
왜냐면 주예인 씨가 제목을 안 정했어, 아직.
사실 저도 예, 어제 전화 받고 와서.
제목을 몰라.
<laughs>
<laughs> 하여튼 우리는, 저희는 지금 베이스를 요렇게 지금 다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잡설은 그만하고 빨리 시작을 해보자고.
아, 네.
네. 그 일단 보이 베이스 녹음 오늘 다 했는데 그 베이스 치는 분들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아, 네, 네. 그쵸.
그쵸? 그러면은 당연히 어떻게 녹음하는지 궁금할 거란 말이야.
아, 제, 제가 이제 어떤 장비를 쓰는지 이런 거요.
네. 음, 한번 오늘 어떻게 녹음한 건지 장비 연결 어떻게 한 건지 한번 싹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아, 일단 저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
요거죠. 지금 알엠이 베이비페이스 프로고요.
예, 그, 예, 상훈이 형 거.
네.
<laughs> 그래서
보통 이제 알엠이나 그 아폴로 같은 것들 이제 유, 유에이디였지, 유에이디 같은 게 이제 보통 홈에서 쓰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 가장 최고 스펙, 가장 그때 그쵸?
네, 그쵸. 가장 좋죠. 네.
보통 한 백만 원씩 <laughs> 하는 하나에.
여기는 그쵸. 상훈이 형 작업실이기 때문에 제 걸 또 가져와서 하면은 설정하고 난리가 나기 때문에 상훈이 형 거를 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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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서 일단 제 디아이 박스 그 레디알 제이사십팔이라는 모델이고요.
네. 음.
팬텀 파워 쓰는 디아이입니다.
디아이, 어, 디아이를 들고 다니네요.
아, 그쵸.
네.
그,
디아이 박스가 뭐 하는 거죠?
아, 이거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예, 이게 그러니까 임피던스를 바꿔줘서 좀 더 녹음할 때 <laughs> 깔끔하게 들어가게 해주는 디아이 박스인데 이 친구가 되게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친구고 또 가볍고 디아이 중에 좀 가벼운 편이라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설명하기가 애매하지. 머릿속에서 다, 어, 그치. 어, 어, 음. 그러니까 되게 복잡하게 설명을 시작하려다가 간단하게 마무리해봤어.
아, 네.
임피던스 멈췄다가, 아, 깔-, 깔끔하게 들어가지. 네.
이게 어떤, 어떤 분들 타겟팅으로 하는 영상인지 모르기 때문에 예.
<laughs> 아, 그냥 막 하면 돼. 왜냐면 우리도 몰라.
아, 그, 아, 그쵸.
<laughs> 누가 볼지 아직 몰라.
네.
네.
그리고 라인 같은 경우에는 사운드크래프트 벨덴 선을 연결한 그런 케이블을 사용하고 있고요.
음. 이게 줌이 안 맞아요.
아, 이거는 사실
아,
그렇게, 예, 케이블은 뭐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선명하게 안 보여. 아, 맞아. 맞아.
그리고 저는 오늘은 야마하의 비비엔이 모델을 들고 왔거든요.
음.
되게 하얗고,
베이스가 진짜 예쁘네요.
예, 그쵸. 이게 그 일본의, 일본 악기인데 야마, 예, 이 시국이긴 하지만 <laughs> 일본 악기이긴 한데 이게 그 포플레이의 나다니스트라는 분 시그니처 악기예요.
음.
그래서 소리도 되게 예쁘고 깔끔하게 잘 나고, 예, 야마 같은 경우에는 위안부 할머니들 후원하는 콘서트에 악기를 후원한 회사이기 때문에 이 시국이어도 좀 양해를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음. 맞아. 네.
그다음에
근데 약간 스트랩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아, 네, 좀 두껍죠.
네.
예, 이게 이거는 우리나라 라이딩 베이스라는 데서 수입하는 그루브기어사의 리코일이라는 스트랩입니다.
또, 음.
그 저는 락이랑 좀 친하진 않은데 그 메가데스 베이시스트 분, 아, 네, 맞아요.
음. 데이비드 앨리슨이죠.
그분 제가 누군지 잘 모르는데 그냥 예뻐서 샀는데,
네. 근데 그 메탈 밴드의 그 <laughs> 시그니처 스트랩을 쓴다고? 너 재즈 좋아하잖아.
아, 근데 이게 되게 푹신하고 좋더라고요.
<laughs> 아, 그치.
이게, 예.
이게 메탈을 흔들어야 되니까.
아, 그쵸. 이게 근데
어, 근데 이분 재즈 하시는 분입니다.
아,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샀습니다.
예. 예.
튜너 같은 경우에는 흔히들 쓰는 피터슨을 사용하고 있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라인으로 연결해서 녹음을 하다 보니까 특별히 막 엄청난 장비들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베이스가 중요하네요. 악기 자체가.
베이스,
정확하게 얘기하면 베이시스트가 중요한가?
아, 예.
<laughs> 그래, 약간 이게 디아이 박스를 들고 다닌다.
제가 잘해야 돼. <laughs>
요 정도?
예, 원래는 안 들고 다녔는데 그래도 상훈이 형이 부탁하는 녹음이라 또 들고 왔습니다.
음. 어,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커피를 <laughs> 대용량으로 하나 사줬습니다.
어, 여기서 녹음하는 동안 반도 못 마시, 반, 반절 겨우 마셨네요.
어, 너 그거 가져가야 돼, 집에.
아, 그쵸.
어.
지하철에서 누가 술병으로 막 오인하는 게 아닌가.
어.
<laughs>
이제 아메리카노로 병나발 불면 될 것 같아.
예.
음. <laughs>
아, 카페인은 다다익선이니까요.
네. 근데 여러분 이거 피피엘 아닙니다.
아, 예.
<laughs> 정말로 저희가 지금 편의점 커피를 열심히 마시고 있어서.
뒷광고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laughs> 광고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네. 네. 네.
<laughs> 저,
왜냐면은 저희는 수익이 날 게 없거든요. 이게 보는 사람이 거의 없을 거기 때문에.
아, 그, 그쵸. 저한테 후원하는 사람도 아직 없기 때문에 <laughs> 있을 때까지 열심히 해봐야죠.
네. 네. 아, 그러면 어쨌든 이제 설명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인사 좀 해주시죠. 자, 빠염.
감사합니다.